삼월 이십사일 수요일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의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수님은 성전에서의 가르침을 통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치부를 드러내어 그들을 자극하셨습니다. 이것은 결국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시도에 불을 붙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예비하시는데 감람산에서 종말을 준비하는 자세를 교훈하시고 각 사람들과 일들을 하나씩 정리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특히 그러한 예수님의 죽음을 두고 양극화된 태도와 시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정확히 이틀 후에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팔릴 것이라고 예고하실 바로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예수님을 흉계로 말미암아 죽일 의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흉계, 즉 속임수가 아니면 예수님을 죽일 수 없음을 알고 처음부터 속임수에 대해 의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행동에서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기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 종교 지도자와 백성의 그 어른에게 합당한 모습일 리가 없지만, 그러면서도 그들은 명절이라서 민요, 사람들의 요동이 날까봐 이 그 시기를 늦추자고 나눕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지만 이들은 사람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흉계를 써서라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보며 질문할 수 있는 것은 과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나의 손해도 감수할 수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뜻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이 식사하시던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도 상반되는 두 가지 태도와 시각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여인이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을 때 제자들의 반응은 분개함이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 그녀를 마리아라고 지목하고 있는데 그녀가 그것을 많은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을 줄 수 있는 것을 허비했다는 이유로 분개를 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옹호하시며 그녀의 행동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죽음에 대한 예고를 들은 제자들이 전혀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이 여인과 같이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니면 제자들처럼 자신의 것은 아무것도 내놓지 않으면서 가난한 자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다른 이들의 헌신과 희생을 흠잡고 있지는 않는지 또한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유월절이 가까워오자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월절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과의 마지막 식사라는 사실을 생각했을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적어도 스승으로는 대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같은 시각 대제사장들에게 달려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들과 흥정하여 은 삼십을 받은 이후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유다의 모습은 흉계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지도자들이나 장례를 준비하는 여인을 책망한 제자들, 그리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귀히 여기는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건 우리는 어떤 이유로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는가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앞둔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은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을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사심 없이 진실된 마음으로 예수님을 좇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헌신했던 사람들처럼 우리에게 나를 위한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도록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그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들의 마음이 더욱 주님을 가까이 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